다양한 이벤트와 성경 말씀이 있는 여기는 어디?
웃음꽃이 활짝 피는 여기는 어디?
은혜가 충만한 여기는 어디?
베데스다 여름성경학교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.
베데스다 여름성경학교 신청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.
않아요.
아래 전화번호를 저장해서 문자나 카톡으로 전화 주시면 문제 없어요.
빨리빨리 오세요.
먹거리도 많고 은혜가 되는 시간이 될 겁니다.
여러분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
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.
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.
And all the dreams that I take, and all I'm hoping to be, and all the love we will bring, and all the flesh and compare. Say you are all of me. I wouldn't have it any other way. I got a savior and he's living in me.